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식 멘토 일타강사 구프로입니다. 제가 금일 에코프로머티를 보고 있는데 에코프로머티가 자꾸 갭을 띄우고 좀 계속 눌리고 있죠. 지금 금일 전일보다 600원 상승한 79,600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지금 이렇게 계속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왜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더불어서 이번 주 흐름까지도 예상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좀 관련된 주요 뉴스들이 있어서 제가 그 뉴스들 해석을 다 해드릴 거고요. 또 중요한 키포인트만 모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내용 다 확인하셔가지고 정말 큰 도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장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일 미국장은 3대 지수가 다 상승 마감을 했죠. 아무래도 경기 침체 리스크 완화에 대한 또 그런 시각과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죠, 9월 달에. 그리고 엔비디아도 지금 실적 기대감에 매수세가 좀 많이 유입이 되면서 시총 2위를 탈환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3대 지수가 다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이러한 훈풍으로 지금 코스피는 0.9%, 코스닥은 1.1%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지금 미국장은 상승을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국내장은 계속적으로 좀 널뛰기 장이죠. 계속적으로 지수의 흐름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스 하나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해리스가 계속적으로 앞서고 있죠. 전당대회를 앞두고서 해리스가 트럼프에 앞선다는 여론조사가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양자대결 구도에서도 지금 49대 45로 해리스가 앞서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이렇게 해리스가 지지율이 급상승했기 때문에 그동안에 그런 억압받았던 친환경이나 전기차에 대한 정치적인 리스크가 해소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친환경이나 전기차 쪽이 이제는 해리스의 그런 수혜주로 부각이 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하고 앨버말도 좀 주가가 계속적으로 우상향의 흐름을 보이고 있죠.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테슬라인데요. 테슬라도 한번 급락을 맞고 나서 지금 지속적으로 우상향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예, 지금 어느 정도 추세는 가져왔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앨버말 차트를 보시면요. 앨버말도 지금 바닥을 찍고 지금 3거래일 동안 우상향의 흐름을 보이고 있죠. 지금 적삼방이 출현했는데 그래도 지금 역배열 구간이라서 V자 반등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추세를 하락에서 우상향으로 살짝 돌려놨다. 뭐 지속적인 그 우상향의 흐름이 연출이 되는지 계속적으로 관찰할 필요는 있어 보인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2차 전지 쪽도 해리스 수혜주 순풍이 서서히 다가올 것이에요. 전기차 화재 쇼크로 인해서 좀 생각보다 좀 크게 다가왔죠. 왜냐면은 이게 뭐 실생활 눈앞에서 좀 이런 화재가 벌어지다 보니까는 좀 생각한 것보다는 좀 크게 쇼크가 왔다고 지금 상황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따라서 좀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주가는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러한 점을 인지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머티 주가 추이를 보시면요, 일봉입니다. 지금 가장 큰 문제점이 요거예요. 지금 5일 연속 음봉 퍼레이드를 펼쳐지고 있다. 지금 굉장히 눌리죠? 올라가려고 하면 누르고, 올라가려면 누르고, 올라가려면 누르고 계속 누르고 있죠? 이게 지금 지속적으로 하다 보니까는 올라갈 때는 당연히 지금 전고점 매물대에 대한 저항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눌리는 게 당연한 상황이긴 한데 좀 필요 이상으로 계속 눌리고 있죠. 지금 아무래도 그런 전기차 화재에 따른 좀 매수세가 좀 많이 실종이 된 것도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시장 상황이 녹록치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좀 뭔가 전주에는 좀 그래도 살짝 추세를 들어 올렸는데 이번 주는 추세가 계속 하락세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이평선들도 이번 주에 들어서면서 다시 또 꺾여서 하방으로 치닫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흐름이 녹록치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상황에 맞는 대응을 좀 하셔야 돼요. 이렇게 뭐 5일 연속으로 음봉을 맞을지 누가 알고 있었겠어요? 저도 예상을 못했는데 좀 살짝 당황스러운 것도 좀 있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좀 이런 상황에 맞는 대응을 하셔야 돼요. 주식은 대응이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좀 대응 방안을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에코프로머티 대응 방안을 만들었어요. 지금 35페이지 분량이고요. 여기에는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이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물론 차트와 수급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더불어서 추매 전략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지금 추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떨어진다고 무조건 추매를 하는 게 아니라 추매는 이렇게 하락해서 바닥을 확인하고 돌아설 때 이제 비중을 분할로 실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디테일한 전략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구간별로 비중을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얼마에 몇 프로, 얼마에 몇 프로 친절하게 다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 자료만 보시고도 혼자서 매매하실 수가 있다. 평단가를 획기적으로 낮춰드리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무조건 받으셔야 돼요. 지금 뭘 망설이세요? 지금 가뜩이나 머티 흐름도 안 좋은데 내용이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거 신청하는데 1분도 안 걸립니다. 5초면 해요. 5초. 신청 방법은 010-2549-0080번으로 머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선착순 20분만 드릴 거예요.
제가 다 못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빠른 신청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나는 장기 투자니까는 필요 없어 이게 아니라 그렇게 넉넉히 계시면은 수익 못 내십니다. 여러분들 뭘 하시더든 최선을 다해서 하셔야 되기 때문에 꼭 받으셔가지고 확실하게 어려운 장을 헤쳐나가도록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에코프로머티 30분 봉을 보시면요. 지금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면 누르고 올라가려고 하면 누르고 올라가려고 하면 누르죠. 이렇게 지금 위에서 계속적으로 누르는 흐름이 나와요. 물론 제가 전고점에 대한 매물대 저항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렇게 좀 필요 이상으로 계속적으로 누르고 아예 지금은 이제 밑으로 흐르고 있죠. 이런 지속적인 매물대 저항과 우하향의 흐름이 너무 계속적으로 지속되고 있다. 이런 흐름을 좀 끊어야죠. 그래서 이런 흐름을 좀 돌려야 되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쉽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round figure 8만원대에 대한 절대적인 사수가 필요한 자리죠. 이 자리인데 갭이 나왔다가 또 눌렸죠. 눌리면서 지금 8만원대를 왔다 갔다 하다가 막판에 살짝 눌리면서 마감을 했는데 빠른 회복이 필요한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 자체가 녹록치가 않기 때문에 제가 전략적으로 여러분의 단타 계좌를 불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얘기니까는 딱 2분만 집중해주세요. 단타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당일 수급 주도주를 찾는 거예요. 당일의 핫테마, 돈이 쏠리는 그런 주도주를 찾는 것. 여기서 수익이 나오겠죠? 돈이 몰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도주를 찾을 수 없다고 하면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일 꾸준한 단타 수익 3%도 좋고요. 5%도 좋아요. 더 나아가서 10%도 좋아요. 여러분들의 단타 계좌에서 매일 이렇게 수익이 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계좌는 어떻게 변할까요? 한번 상상 한번 해보시겠어요? 제가 그 사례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금일 단타 종목으로 일신바이오를 드렸어요. 시초가 편입이었고요. 목표가는 2,200원, 손절가는 1,900원이고요. 10% 이상 자유익절 요청을 드렸습니다. 금일 제가 일신바이오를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코로나 테마주예요. 근데 전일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죠. 지금 코로나가 좀 계속적으로 지금 확산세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순환매가 계속적으로 돌고 있죠. 그리고 지금 전고점의 위치가 1,800원대인데 지금 시간에서 그 자리가 이 전고점을 뛰어넘는 자리예요. 그리고 금일 오전에 동시호가 때 갭자리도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시작을 할 것 같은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베팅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거래량도 지금 역대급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죠. 강력한 수급을 예상을 했기 때문에 금일 시초가로 편입을 했습니다. 지금 시가가 조금 높게 떴어요. 거의 16%인데 2,005원에 시가가 형성이 됐고요. 고가는 2,245원 상한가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목표했던 10%의 수익률은 성공적으로 완수를 했습니다. 지금 저희 문자 받으시는 유튜브 가족분의 지금 문자로 보내주신 상황입니다. 지금 시초가로 편입해서 11%의 수익률이 났다고 저에게 자랑을 해주셨습니다. 오늘도 성공적으로 단타를 완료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14일날 태성, 13일 한빛레이저, 12일 신풍제약, 9일 서울약품, 8일 휴마시스, 7일 엑세스바이오, 6일 수젠텍, 5일 휴니드, 2일 수젠텍. 말 그대로 수익 파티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시드머니 프로젝트 저와 함께 해보시죠. 제가 매일 단타 5에서 10% 수익을 책임지겠습니다. 신청은 010-2549-0080번으로 숫자 9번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접수를 해서 매일매일 여러분의 단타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단타 계좌를 정말로 확실하게 불려드릴게요. 여러분, 성공은 뭐 큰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러한 사소한 작은 변화에부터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성공으로 이룰 수 있게 그 작은 변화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바로 신청해 주세요. 에코프로머티 주봉을 보시면요. 지금 지속적으로 우하향의 흐름을 보이다가 뭐 단기적인 반등을 하다가도 좀 기존 매물대에 대한 저항으로 인해서 또 지속적으로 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8만원대에 대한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적인 사수를 해야 된다 라고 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에코프로머티가 전체적인 상황이 녹록치가 않죠. 지금 거래량도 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매수세가 없다는 반증이에요. 지금 매도세는 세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눌리고 있는 상황이다. 녹록치 않은 상황에는 긴급 대응 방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상황에 맞는 대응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지금 저를 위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한 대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번호로 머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료 받아보시고 상황에 맞는 대응 꼭 하셔가지고 좀 계좌 손실 나는 일이 없도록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금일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다름이 아니라 미국 대선 트레이드 전략 자료를 신청하신 모든 분들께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걸 만들어 놓고 솔직히 오픈해야 될까 말까 좀 솔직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요즘 장이 워낙 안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라도 큰 수익이 나시길 바라는 마음에 제가 오픈을 하게 됐고요. 여기에는 해리스와 트럼프 트레이드 종목을 제가 보기 쉽게 분류를 다 해놨어요. 그리고 가격, 그리고 얼마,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 되는지에 대해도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다 해놨어요.
왜냐면은 이게 제가 직접적으로 리딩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혼자 하셔야 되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리스크 관리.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면서 돈을 잃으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철저하게 리스크 관리가 된 종목들을 검증을 한 후에 제가 정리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안심하고 활용하셔도 된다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신청해서 참조하신 후에 트레이딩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010-2549-0080번으로 미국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접수해서 모든 분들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무료인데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꼭 혜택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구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